Let's go!
좋았어. 비켜라. 좋았어. 비켜. 좋았어.
감히 기다려라. 비켜. 기다려라. 비켜. 기다려라.
비켜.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비칸다. 비켜.
좋았어.
비켜라.
좋았어.
비켜라. 비켜.
모두 비켜.
간다. 간다.
두 바퀴.
비켜라. 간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간다.
모두 비켜.
비칸다. 저리 비켜.
모두 비켜.
기다려. 비켜.
모두
저리 비켜.
비켜.
비켜. 비켜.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저리
좋았어.
마지막 바퀴.
기다려라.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라. 모두 비켜라.
모두 비켜. 기다려라. 간다. 비 기다려라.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 비켜라.
간다.
모두 비켜. 모두 좋았어. 비켜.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라.
내 이름은 카이. 어둠의 아이.
스타트!
비켜. 슈퍼 점프. 비켜. 슈퍼 점프.
모두 비켜. 모두 비켜.
간다.
비켜라.
간다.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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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간다.
모두 비켜.
비켜.
비켜라.
저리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비켜. 간다.
모두 비켜. 좋았어.
두 바퀴.
모두 비켜.
저리 비켜. 간다.
모두 비켜. 비켜라. 모두 비켜. 좋았어.
보자. 저리 비켜. 간다. 비켜. 간다.
비
기다려라. 핫. 비켜. 저리 비켜.
비켜라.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비켜라.
간다.
비켜라.
비칸다.
좋았어.
마지막 바퀴.
비켜. 슈퍼 점프. 모두 비켜. 슈퍼 점프. 모두 기다려라. 비켜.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좋았어. 간다. 슈퍼 점프. 비켜라. 좋았어. 모두 비켜. 비켜라. 저리 비켜. 비켜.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간다. 모두 비켜. 모두 비켜.
피니시.
좋았어. 내 이름은 카이. 어둠의 아이.
스타트!
좋았어. 비켜라. 비켜. 좋았어. 좋았어. 슈퍼 점프. 모두 좋았어. 간다. 간다. 비켜. 비켜라. 비켜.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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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모두 비켜. 좋았어. 좋았어. 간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비켜라. 비켜. 좋았어.
두 바퀴.
비켜라. 비켜. 좋았어. 모두 비켜. 비켜. 저리 비켜. 간다. 감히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저리 비켜. 비켜라. 비켜. 좋. 좋았어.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비켜라. 간다. 간다. 좋았어.
마지막 바퀴.
방해하지 비켜라. 슈퍼 점프. 모두 비켜. 좋았어. 좋았어. 간다. 비켜라. 모두 비켜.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좋았어. 방해하지 마. 슈퍼 점프. 좋았어. 간다. 기다려라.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방해하지 마. 좋았어.
피니시.
더블 점프. 비켜. 내 눈앞에서 사라져줘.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굴러라. 야야야야야야야!
좋았어. 비켜. 간다. 좋았어. 비켜라. 좋았어. 간다. 간다. 기다려라. 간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비켜라. 모두 비켜. 비켜라. 모두 감히 간다. 모두 비켜. 비 모두 비켜. 저리 비켜. 저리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두 바퀴.
비켜라. 비켜라. 좋았어. 비켜라. 모두 비켜. 간다. 간다. 비켜. 기다려라. 좋았어. 간다. 비켜. 비켜라. 간다. 저리 비켜.
마지막 바퀴.
비켜라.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 간다. 좋아. 좋아. 기다려라. 저리 비켜. 비켜라. 간다. 방해하지 마. 간다. 비켜. 비켜라. 비켜라. 슈퍼 점프. 모두 비켜라. 기다려라. 비켜. 비켜라. 비켜라. 좋았어.
피니시. 너무 늦는구만.
비켜.
실수야. 간다.
난 소원의 돌이 필요할 뿐이야.
떨어진다!
방해하지 마. 비켜.
멋진데. 좋았어, 좋았어. 비켜라. 비켜. 간다. 좋았어. 비켜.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모두 비켜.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비켜. 비켜라. 비켜라. 비켜. 비켜라. 비켜라. 멋진데. 모두 간다. 모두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비켜. 기다려라. 비켜. 좋았어.
두 바퀴.
슈퍼 점프. 모두 비켜. 슈퍼 점프. 기다려라. 비켜라. 모두 비켜. 기다려라. 간다. 기다려라. 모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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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라. 비켜라. 좋았어. 비켜. 간다. 비 감히 간다.
마지막 바퀴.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모두 비켜라. 간다. 비 기다려라.
뾰로롱.
모두 비켜. 간다. 간다. 좋았어.
뾰로롱.
피니쉬.